자, New Project. 소스는 챕터 육에 있습니다. 책자료 공육에 가위바위보 왼쪽하고 오른쪽 영상 두 개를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같이 가져오실 때 같이 갖고 오시는 게 컨트롤 눌러서 인트로 가운데 오른쪽 왼쪽 해주시면 돼요. Import. Frame rate 보니까 이십구 점 구칠이네요. 자, 인트로를 왼쪽에 있는 애를 가져다가 드래그해서 해주셔도 되고 New Sequence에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셔도 괜찮아요. 아, Composition으로.
시퀀스.
아, 왜 자꾸 헷갈려? <laughs> 자, 어, 인트로가 아닌데 저 잘못했. 가위바위보 왼쪽을 이번에는 밑에다가 당겨야겠다. 드래그해서 New Comp 해주시면 가위바위보 왼쪽으로 나오고요. 엔터 해주시면 comp 위에서 엔터 해주시면 composition 해주시면 del key로 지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 하면 제가 지금 왼쪽이 저와 같이 만들어져 있고요. 얘네는 마우스 휠 이용해서 위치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줌 조절하세요. 됐나요? 오른쪽은 여러분 드래그를 해서 아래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되죠.
음, 네.
두 개 겹치게 해주셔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위치 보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왼쪽을 눈을 잠깐 감기시면 이렇게 카메라 해서 같은 위치에 두 개 촬영을 한 거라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프리미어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것처럼 확인돼요? 자, 그러면 저는 왼쪽에 있는 애를 선택을 할게요. 왼쪽에 있는 친구를. 그리고 나서 저희 오른쪽에 여기에 보여야 하니까 자, 마스크를 사용을 할 건데 마스크를 레이어를 먼저 이렇게 선택을 하고 선택을 일단 먼저 해지를 잠깐 해보실래요? 레이어 빈 공간 클릭하시고 해지하시고요. 얘네 expand는 전부 다 클릭해서 저와 같이 안 보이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빈 공간을 클릭해서 펜 도구를 클릭하면 펜이 이렇게 그려져요.
네.
채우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확인되나요?
아, 네.
뭐 선, 제 거는 지금 선색만 있어서 선이 들어가는 거고요. 자, del key로 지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번에는 레이어를 선택을 하십시오. 위쪽에 왼쪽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펜 도구를 클릭해서 하면 마우스 커서가 바뀌는 거 확인되시죠? 별 모양에서 사각형 동그라미로 나오면 얘는 마스크를 사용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충 위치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를 핏으로 해볼까요? 핏보다 조금 작아야 되나? 그냥 요 정도만 되나? 핸드 툴로 저희 조금 이렇게 배치를 해볼게요. 위치.
자, 그래서 펜 도구를 이용해서 하시면 지금은 얘는 마스크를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얘가 보여야 되니까 반대쪽을 없앨 거예요.
아,
그러니까 보이는, 내가 선택한 부분만 보이게 마스크. 요 레이어 선택해서 M 해봐요. 아이. 그러면 밑에 마스크 일 해서 보여지죠.
네.
음. 그래서 우리 마스크 이를 선택하면 요거 패스선이 이렇게 보여져요. 자, 그리고 그냥 클릭해서 해보시면 닫았다가 열어봐요. 그럼 마스크 옵션이 여러 가지가 보여집니다.
네.
음. 자, 그리고 나서 얘네를 선택 도구로 여기 selection tool로 빈 공간에 이렇게 클릭해봐요. 그러면 반이 이렇게 잘렸는데 약간, 약간 색깔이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어둡기 차이 정도가 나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뭘 쓰시라고 했어요? 헤더로 가장자리를 조금 올려봐요. 어. 저는 한 십육 정도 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될 거고요. 값을 조금 더 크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 한 오십 정도 하니까 자연스럽게 되네요. 그러면 저와 같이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돼요. 동시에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음,
어. 약간 그 펜 도구나 이런 거 다루시는 게 프리미어보다는 이런 부분이 조금씩 편해요. 그러니까 키프레임 다루기가 쉬워서 여기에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조금 사용을 하시는 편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여기는 더블 클릭, 지금 인트로 왼쪽 해서 혹시 아까 만들어진 거 확인돼요?
네.
얘네 인트로.
네.
음. 자, 인트로 왼쪽을 더블 클릭해봐요. 그러면 composition 지금 만들어졌죠?
네.
자, 요거는 동시에 손바닥 치는 거예요.
음,
어. 자, 얘는 아까 가위바위보는 단순하게 마스크로 보이기 숨기기 정도만 한 거고요. 여기 인트로는 이제 애니메이션을 조금 해보려고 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얘도 엔터 해서 얘네 왼쪽 지우시고 인트로로 저와 같이 작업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오른.
음. 자, 인트로 해주시고 왼쪽으로 가져갈 거니까 얘 드래그해서 왼쪽으로 좀 배치하세요. 배경은 제 건 흰색으로 되어 있어요. 요게 처음에 진행이 됐을 때 흰색으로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자, 그리고 인트로 가운데도 보이시죠? 드래그해서 위에다가 할까요? 음, 가운데. 자, 오른쪽은 드래그해서 제일 위로. 오른쪽. 얘는 이쪽으로 오른쪽.
됐는가요? 자, 패스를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할 건데요. 뭐 이렇게 순차적으로 사각형으로 만들어서 애니메이션을 하셔도 되고, 책에서 백사십 쪽 보시면 패스 애니메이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스크, 패스 애니메이션. 무슨 말이냐면 마스크가 움직일 겁니다. 이따가 그 공 굴러가는 거나 이런 것도 다 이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마스크 사용을 이제 해볼 건데, 저는 오른쪽에 있는 얘부터 그냥 사용을 할게요. 얘가 제일 top에 있으니까. 먼저 얘를 뭐를 할 거냐면 펜 도구를 이용을 하셔서 마스크를 만들어 주세요. 펜 도구를 클릭해서 모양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저와 같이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 모양은 여러분이 적절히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자, 가운데도 클릭을 하시고 가운데 레이어 선택하시고, 자, 얘도 요렇게 위에서 모양을 먼저 만들어 주시면 돼요. 대신 이거 겹치게 조금 해주셔야 합니다. 저와 같이. 너무 경계에 딱 맞추지 마시라고요.
네.
어차피 겹쳐서 올라가니까. 됐나요?
어,
자, 마지막으로 왼쪽. 얘도 자, 요렇게 모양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 직선으로 만들 걸 그랬나? 음. 그래서 보면 눈 감겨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확인되시죠? 음.
네.
그래서 세 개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저는 얘네가 완성해서 뭔가 또 그려지려면 선으로 이렇게 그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태로 보면 그냥 아까처럼 단순한 애니메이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동시에 보여지는. 그려줄까 그냥? 저는 요걸로 할래요. Spiral tool 이용해서 음. 저는 spiral 이용해서, 자, 선색은 넣어 주셔야 해요. 저 흰색으로 하려고 배경색 넣은 거예요.
좀 두껍게.
조금 두꺼워야 하지 않을까?
예.
한 사 피트 정도는 돼야 이게 보일 것 같아요.
삼,
그리고 얘네 round cap도 해줘요. 스트로크에서 round cap. 얘가 요렇게 말아서 가다가요. 여기에 별 하나 이렇게 뿅 나오게 하려고.
음,
이해되셨어요?
네.
나 지금 이거 하니까 생각이 안 나. <laughs> 자, 그리고 라인 레이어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새 레이어 추가. 이번에는 별이에요. 별. 자, 별은 얘로 그냥 별 도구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 툴 클릭해서 저와 같이. 안 예쁘네? 그치?
별을 동글동글해요.
별을 동글동글하게 할까?
아, 헐,
살짝 동글동글하게 할까 이렇게?
파스.
안 예뻐서 망했어. 저희 끝점에 맞춰서 하고 싶었는데. 자, 그래서 저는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별을 어쨌거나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네.
그런데 별 그리는 순서를 좀 정해주고 싶어요. 이해되셨습니까? 이 상태로 하면 스타트점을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스타트점을 어디로 잡아주시면 되냐면, 우리 가위 도구 있죠?
네.
어디 갔니? 자, 가위 도구를 이용해서 우리 별을 여기에서 잡을까요? 그냥 밑에서? 밑에서 이렇게 그려지기 좀 이상한가? 우리 위에서?
뒤에서 하세요.
여기?
위에서, 옆, 옆에서.
여기 왼쪽? 요렇게 해서 그려지는 별 그려야 될 것 같지 않냐? 이 별 말고 어제 우리가 별 요렇게 그린 것처럼
음,
이 별 말고 펜으로 그리십시다. 저는 요렇게 모양 일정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요렇게. 대신에 여러분 닫지 마세요. 요렇게 오픈 패스로 요렇게 그려야 될 것 같아. 좋았어. 얘는 이렇게 좀 끝나서 중간에 해주셔도 되고, 별 모양은 알아서 잘 그리세요. 그리고 얘네 가장자리 모서리 있잖아요. 패스선 좀 동글동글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스트로크, 스트로크의 코너에서 라운드 됐는가요? 안 예뻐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냥 요렇게만 하나 해보십시다.
진짜 맛있네.
어. 자, 그래서 저 요렇게 그리게. 패스선이 조금 얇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그죠?
전 일인데.
전 이십 했어요.
아, 그래요? 제가 좀 얇게 한 거구나. 저는 팔 피티 정도로 사용을 해야 할 것 같아서. 얘 너무 작은데? 얘 좀 크게. 거의 채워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별도 조금 더 크게 요렇게. 아, 밑에 요거 배경 있잖아요. 이거는 그 모양은 딱히 중요하진 않아, 색깔은. 나중에 artboard에서 다시 할 거라. 자, 컨트롤 S. Save Computer 하시고. 자, 우리 소스 자료 폴더에 에펙의 소스 자료 들어가서 오케이 하시면 됩니다. 마스크에 별 해서 일러 파일이 있어요. 자, import 해주시면, 자, footage로 지금 제 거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서 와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각각 분리돼서 와야 하기 때문에 composition으로 불러올 거고요. 밑에 footage dimension을 layer size로 해야 별이랑 그 선이 그 사이즈 그대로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오케이 하면 별 composition 해서 저와 같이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얘를 별 composition을 더블 클릭 하시면 밑에 저와 같이 배경해서 있는데요. 배경색 이거 그대로 쓰실 건가요?
네.
혹은 얘한테 composition 세팅 하실 수 있죠?
네.
Composition에 composition 세팅 컨트롤 K 들어가면 여기에 배경색을, 백그라운드를 다른 색으로도 변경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 체크해서 쓰시면 된다고요. 자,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색 그대로 쓸 거라 캔슬. 자, 저는 배경색은 그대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레이어 잠가 주시고, 자, 라인 해가지고 하면 트림 패스는 여기에 있는 이미지 상태는 쓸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라인 도구를 클릭해서 여기 확장해봐요. 열기. 그럼 transform만 있죠.
네.
그래서 얘는 뭐를 해주셔야 되냐면 도구를 클릭을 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세요. 라인 레이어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그러면 create라고 보이시죠?
그러면 Create Shape from Vector Layer, 벡터에서만 가능하세요.
음.
클릭. 그러면 이렇게 아웃라인 해서 만들어져요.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별도 하시면 되겠죠. 별 layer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Create, Create Shape from Layer. 자, 라인을 서서히 그려지게 할 거니까 여기 앞에 별 모양이 있으면 Shape Layer라고 보시면 돼요. 클릭해 주시고, 자, 컨텐츠에 보시면 add라고 있고요. 클릭해서 이렇게 보면 얘네들 저와 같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컨텐츠에 애니메이션을 할 거니까 add 클릭을 해주세요. 우리 회오리 모양으로 먼저 모양을 그리실 거잖아요. 확인되시나요? 요게 컨텐츠에 add가 있으려면 반드시 얘가 shape 상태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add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trim path가 그리시는 도구잖아요. 트림 패스 찾았습니까? 클릭 하시면 트림 패스 일 해서 클릭 해주면 얘는 start end를 이용하시면 돼요. End 값을 영 해봐요. 그럼 path 없죠? 자, end에 드래그를 하시면 바깥에서부터 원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 확인돼요? 여기에 end를 퍼센트를 이용해서 하시면 바깥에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지는 거 확인되시죠?
음.
어. 자, 그래서 얘를 end 값을 시작 영 프레임에 스탑워치를 클릭하시고 여기는 영으로 시작하시면 돼요. 얘가 그려지는 속도가 그렇게 뭐 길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십 프레임 정도까지는 하시긴 해야 할 것 같아서 이십에서 백 퍼센트 해주시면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어, 너무 빠른가요? 이십 프레임에서 우리 easy ease 값 하실 수 있죠.
네.
자, 여기 이십 번 프레임 뒤에 있는 프레임 선택을 하시고 그리는 약간 속도 조절을 해줄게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Keyframe Assistant 해주시고 easy ease in 됐나요? 클릭하신 다음에 이대로만 마무리하시면 안 되고 여기 그래프 에디터 보이시죠?
네.
찾으셨나요? 클릭하면 이렇게 속도가 나와요. 빨랐다가 천천히 되는 거죠. 저희하고 좀 맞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천천히 오는 거 속도를 조금 격하게 핸들을 앞으로 쭉 당기세요.
네.
그래프 에디터가 작업이 다 되면 항상 얘는 다시 클릭해서 없애주시면 돼요. 다시 홈 버튼 눌러서 스페이스바 눌러보세요. 그러면 프레임 길이를 늘리지 않고도 약간 속도 조절이 돼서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십 번 프레임부터 별 모양이 그려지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별 레이어를 클릭을 하세요. 별 레이어를 클릭을 하시고 저는 여기에서부터 애니메이션 할 거니까 별은 앞에 있는 거 날려도 돼요. 그죠?
네.
그러면 앞에 있는 거 자르는 건 Alt 왼쪽 대괄호,
야.
아니면 대괄호로 해서 뒤로 밀어줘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 이제 좀 짧게 쓸 거라 앞에 있는 거 그냥 날렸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십 번 프레임부터 똑같이 얘네 애니메이션을 할 거니까요. 별을 다시 클릭을 해서 별을 클릭을 해서 자, 컨텐츠에 add 들어가세요. 컨텐츠에 add. 그리고 나서 뭐를 하시면 돼요? 똑같이 트림패스. 저희가 일러에서 시작점이 여기 트림 패스의 시작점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리시는 그 방향이나 시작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트림 패스 해주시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저희 이십 번 프레임부터 사용을 할 거니까 트림 패스 클릭해서 마찬가지로 엔드 값 하시면 되죠.
네.
엔드 해서 영 퍼센트에서 별 그려지는 거는 저는 십 프레임 정도로 사용을 할 거예요. 백 퍼센트. 자, 여기까지 해서 보면 애니메이션을 뭐 사십오 프레임 정도까지만 보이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work area를 사십 프레임까지만 해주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work area 시작과 끝을 해주시려면 비엔이에요. 시작은 B, 여기에는 N 해주시면 사십 프레임 배치하시고 N 해주시면 저희는 사십 프레임까지만 보여주고 애니메이션이 계속 여기에서 반복돼서 사용이 되는구나 보시면 됩니다.
와.
별 선택해서 컨트롤 D 하면 복제되죠.
네.
확인되나요? 자, 여기서 클릭하시면 정확하게 가거든요. 이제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렇게 하시고, 혹은 여기에서 포지션에서 드래그해서 대충 배치하셔도 돼.
와.
자, 됐어요? 여기에서는 여러분 오른쪽에 보면 Properties에서 얘네는 지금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케일도 키우실 수 있고 로테이션도 해주실 수 있어요.
회전시켜.
어. 그리고 됐죠?
그리고 얘도 다시 컨트롤 D 해서 세 개 해서 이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여기다가 아까 스케일도 사이즈 줄이셔도 괜찮고 로테이션도 내 맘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동시에 만들어지는 거고, 혹은 얘네들을 전체로 밀기 해주실 수 있잖아요. 여기 이 번 선택해서 얘는 이번에는 Alt 왼쪽, 왼쪽 대괄호로 자르기가 아니라 오 프레임 정도 뒤에다가 얘를 선택해서 왼쪽 대괄호 하면 이거 키프레임까지 전체 밀어져요.
음.
키프레임까지 그 움직임까지 같이 되는 겁니다. 삼십 번 프레임에서 세 번째 거는 왼쪽 대괄호 하시면 왼쪽 대괄호가 레이어 시작 시작 위치 밀기 변경하는 거니까 밀기 해줄게요. 자, 요거는 키프레임까지 같이 이동하는 거예요. 됐어요? 자, 반대로 Alt 왼쪽 대괄호는 레이어 자르기예요. 자르기. 얘는 키프레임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냥 보이는 거 그대로 컷 하시는 거예요. 어. 자, 그래서 보면 스페이스바 눌러서 보면 여러 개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